보조 배터리는 자주 바꾸는 제품이 아니죠. 그래서 한번 고를 때는 기능, 휴대성, 디자인까지 꼼꼼히 따져보게 됩니다. 이번에 사용해본 제품은 이어맥 팬톤 보조배터리 모델입니다. 겉보기엔 디자인이 먼저 눈에 들어오는데요. 실제로 사용해보니 기능적인 부분에서도 꽤 만족스러웠습니다. 오늘 그 이유를 차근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성품은 간단합니다. 제품 본체 하나와 설명서 한 장, 추가 케이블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 대신 C타입과 라이트닝 케이블이 본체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케이블을 챙길 필요가 없어서 급할 때 바로 꺼내 쓰기 편했습니다. 컬러는 팬톤 공식 인증 컬러이고요. 겉면도 잘 마감돼 있어서 만졌을 때 촉감이 괜찮았고 전체적으로 조립 퀄리티가 좋았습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깔끔한 인상을 줍니다. 충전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장된 케이블 외에도 측면에 USB-A, USB-C 포트가 각각 하나씩 더 있습니다. 총 4대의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스마트폰, 무선 이어폰, 태블릿을 함께 연결해 테스트해봤고 출력 분배나 발열 등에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면에는 숫자형 LED로 배터리 잔량이 표시되며 한눈에 상태를 파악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PD 3.0과 퀄컴 퀵차지 3.0을 모두 지원하며 고속충전 지원 기기에서는 해당 표시가 자동으로 활성화됩니다. 10분 정도 충전했을 때 배터리 퍼센트가 빠르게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기기와 환경에 따라 차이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20000mAh, 무게는 약 340g 정도입니다. 외출 시 휴대하기 부담스럽지 않았고 가방에 넣어도 큰 부피를 차지하지 않았습니다. 해당 용량은 기내 반입도 가능합니다. 출장이나 여행 때도 별도로 제한에 걸릴 일은 없습니다. 여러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어서 카페나 회의실처럼 콘센트가 적은 환경에서도 활용도가 높았습니다. 보조 배터리 자체가 단순한 기기다 보니 비슷비슷하지 않나 싶은 분들도 많을 텐데요. 이 제품은 내장 케이블 구조, 여러 포트를 동시에 활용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숫자로 표시되는 잔량 표시까지 실제로 쓰면서 편하게 느낀 부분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어맥 팬톤 보조 배터리는 디자인, 성능, 휴대성 세 가지 요소가 균형 있게 구성된 제품이었습니다. 보조 배터리를 새로 찾고 계신 분이라면 이 모델도 충분히 고민해볼 만한 선택지라고 생각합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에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